이, 이 개들은 사실 뭐 반려견이나 이런 건 아니고요. 음, 식육용 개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 제가 교회에 한 십 년 정도 살았는데 그 교회에서는 뭐 마당에 이제 개들을 많이 키우잖아요. 그 개들이 뭐 방법용이기도 하고 또, 어, 이제 여름이 되면은 아, 육 개월쯤 자란 아이들이 이제 그 팔려가죠. 이제 그 보신탕집으로. 그런 개들이고, 그래서 얘들은 이제 한 태어나서 한 육 개월 동안 그냥 묶여서, 어, 산책도 못하고 그냥 묶여서 자라기만 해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크면은 팔려가는, 어, 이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그 살던 동네, 그 교회 변두리에서 살 때, 어, 그 개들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보면서 느꼈던 어떤 감정, 뭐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하려고 그린 겁니다. 이제 뭘 주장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이게 제가 살던 어떤 삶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생각하는 우리 사회에 이렇게 그 잘 드러나지 않는 삶 같은 걸 그냥 넌지시 언급한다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니까 주장이 아니라. 어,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이제 개들이 다 밥그릇에 코를 쳐박고 밥을 먹고 있다든가, 뭐, 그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는 적막한 이제 배경에서 그러고 있는데, 어, 그리고 이제 개들이 다 거의 중심에 놓여 있잖아요. 그, 아, 중심에 놓여 있는 게 마치 어떤 표적 같은 거라고 좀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그, 이 해가 질 때 그 어스름한 그 이제 시간대에 인공 조명이 비춰지는 게 마치 이렇게 어떤 현실과 좀 비현실의 중간 지점 같은 시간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개들이 저녁 때 밥을 먹고 있는 풍경을 그린 거죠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뭐, 음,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개를 그리기 시작한 게, 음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출퇴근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새벽에 나갔다 이제 오밤중에 들어오는데, 그때 매일 마당에서 마주치게 되는 이제 애들인데, 그걸 갖고 뭐 좀 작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지만, 어, 미디어로 작업을 할까도 사실 생각했어요. 사진 작업이나 영상 작업을 할까 생각했는데, 음, 아무래도 미디어라는 거는 이제 신체적으로 좀 간, 간접적인 데가 있어요. 이렇게 뭐, 예를 들면 컴퓨터의 키보드를 뭐 A를 뭐 이 손가락으로 누르던 발가락으로 누르던 똑같이 A로 찍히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간접적인 데가 있고, 그 매일 보는 얘네들을 이제 간접적으로 다루기는 뭔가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, 그래서 어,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은 내가 몸으로 그려봐야겠다라는 생각도 했고, 또 구십 년대 말쯤 되면은 이제 우리 미술계가 대부분 다 설치나 영상 쪽으로 젊은 작가들이 많이 이렇게 움직였고, 어, 그러면서 그때 뭐 그 전부터도, 몇 년 전부터도 그런 얘기가 있었지만 뭐 회화는 죽었다, 뭐 그림, 그림 끝났다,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, 근데 제 생각에는 그런 게 참 말이 안 되는 생각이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, 어, 왜 그런, 뭐 좀, 좀 멋있게 얘기하면은, 왜, 어, 서점에 가서 어디 가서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서 읽고 싶은 책이 있는데 찾을 수가 없으면 네가 펜을 들어서 글을 써야 될 때라, 글을 써야 될 때다라는 말이 있듯이, 어, 분명히 회화가 가진 힘 같은 게 아직 유효하다고 믿는 부분들이 있었고, 뭐 그런 걸 좀 실험을 해보고 싶었어요.